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야입니다. 이쪽이 사태살이고 이 안에 있는 게 요거, 요거 구워 드실 수 있습니다. 이게 아롱사태예요. 요즘에서 구워 먹을 수 있는 걸 빼보겠습니다. 아롱사태예요. 자, 바로 이 부위입니다. 뒷사태에서 나오는 아롱사태고요. 구이가 가능합니다. 기름 좀 쳐볼게요. 아무래도 겉에 막은 조금 질기니까 이건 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롱사태 이쁘죠? 예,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야입니다. 자, 오늘의 먹방은요, 많이 기다리셨죠? 아롱사태 육사시미 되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자, 요거 바로바로 썰어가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자, 먹기 전에 우선 오늘 준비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롱사태 육회고요. 채 썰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 아롱사태, 그리고 같이 먹을 소스랑 뭐 치즈, 파채 등등 준비해줬습니다. 물김치, 육사시미 소스, 소금, 기름장, 된장, 와사비입니다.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주인공 아롱사태 한번 썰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멋지네요. 이야. 자, 우선은 심플하게 소금에 아, 진짜 맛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름장에 음, 육사시미 소스입니다. 아, 자, 그리고 아롱사태는 지금 총 네 덩어리거든요. 소 두 마리 분이고요. 한 마리에 아롱사태 두 개씩 나옵니다. 그람수는 소 반 마리당 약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고요. 한 마리는 약 뭐 소 크기만 좀 다른데 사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고기 양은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돼요. 한 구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다 합해가지고요. 조금 몇 개 썰어 볼게요. 음. 자, 저 술이 빠질 수 없겠죠. 오늘 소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진짜 <clears throat> 끝내줍니다. 음. 육사시미는 이렇게 무쌈이랑 양파랑 같이 먹어도 맛있습니다. 와사비 찍어가지고. 그리고 치즈랑 먹어도 맛있어요. 치즈거든요. 와사비 살짝 넣어가지고요. 맛있어요. 와. 그리고 김에 싸 먹어도 맛있습니다. 음, 어떻게 먹어도 맛있네요. <laughs> 근데 심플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소금에 그냥. 자, 잊고 있었는데 이건 육회 되겠습니다. 계란 터뜨려서. 음, 너무 맛있는데? 이게 일반 우둔살이나 뭐 그런 고기가 아니고 살고기가 아니고 중간중간 살살 힘줄이 있다 보니까 더 오독오독하고 식감이 너무 좋고요. 진짜 끝내줍니다. 와. 자, 술이 술술 넘어갑니다. 아, 지금 일 끝 마치고 이게 오늘 제가 경매바가 한우 잡은 거거든요. 아, 진짜 집에서 한잔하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다음에 코로나 좀 잠잠해지고 하면 우리 구독자님도 모셔가지고 한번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좀만 기다려주세요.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아, 술이 오늘 정말 잘 넘어갑니다. 아, 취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참 이쁘죠? <laughs> 아롱사태가 정말 맛있는 고기 같습니다. 너무 적게 나오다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음. 자, 이번에는 또 생으로 좀 먹었으니까 좀 구워도 먹어야 되겠죠. 자, 아롱사태는 일반 사태랑 다르게 이게 구워 드셔도 가능하거든요. 별로 안 질깁니다. 예. 힘줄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질긴 게 아니기 때문에 구이도 가능합니다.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기름, 싫어, 기름 싫어하시고 쫀득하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예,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 한 잔 먹고 또 구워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바로 이 소리죠. 음. 아, 맛있다. 정말 쫀쫀하고 맛있습니다. 조금 물린다 싶으면 새롭게 또 이렇게 또 먹어주면 맛있습니다. <laughs> 이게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무싹이랑 육사시미 진짜 맛있어요. 같이 드시면. 자, 마지막으로 이제 라면 끓여보겠습니다. 라면 땡기네요. <laughs> 자, 열라면 끓여왔고요. 아, 맛있겠네요. 아무리 고기 먹어도 마무리는 라면이 <laughs> 가야 되겠죠. 열라면이고요. 와. 아, 제가 많이 먹는 스타일 아닌데, 아, 오늘 또 밥이, 아, 밥까지 땡기네요. <laughs> 아, 소주 한 다 먹었네요. <clears throat> 아, 이제 좀 배가 부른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얼음에 환타. 자, 마지막으로 환타 한잔 마셔줬고요. 자, 오늘 먹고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도 잡고 아, 좀 힘들었는데 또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또 맛있게 또 요리해가 먹으니까 맛있네요. <laughs> 자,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부족하지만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